소비자들은 모르고 그냥 소비자 기만하는 거죠.
그쵸.
꼭 제발 이 영상이 널리 퍼져서 많이 알았으면 좋겠어요.
<laughs> 혹시 누구세요?
어, 저는 십오 년째 탄성 코트를 전문적으로 시공하고 있는 업체 대표입니다.
아, 십오 년 차. 나이가 꽤 있으시나 보네.
나이가 많지는 않고,
쇼츠만 맨날 찍으시다가 이렇게 본 영상으로 구독자님한테 인사를 드리는 건데 어떠신가요?
네. 어, 떨리기도 하고요.
<laughs>
<laughs> 또 이렇게 찍어주시니까 느낌이 또 다르긴 하네요.
네.
네.
그쵸. 어, 그럼 탄성 코트라는 게 저는 조금 생소하긴 한데 이 일을 어떻게 시작하게 되신 거예요?
음, 저도 이 직업을 제가 스물두 살 때 처음 알았거든요. 어, 이러면 나이 공개가 되네.
<laughs>
<laughs> 저희 고모가 원래 입주 청소를 했었어요. 이런 직업이 있다. 돈 욕심에 솔직히 돈을 많이 번다고 그래서 물불 안 가리고 시작했죠.
네. 그러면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이유가 어떻게 될까요?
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계기는, 저도 유튜브를 평상시에 많이 보는데 아무래도 이제 직업이 탄성 코트다 보니까 다른 기술자들이 어떻게 작업을 하는지가 굉장히 궁금해서 솔직히 많이 열받더라고요.
오.
이 일을 배우면서 자체의 그 고생이 되게 많았는데, 일부 유튜브 그 올리시는 분들이 이 직업을 아니면 이 기술을 일, 이 주면 배울 수 있다고 하고, 예, 그리고 뭐 어그로라든지 아니면 홍보, 자기네 그 교육비 목적으로 뭐 한 달, 두 달 해서 창업할 수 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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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누구든 할 수 있다. 아.
월, 월 천만 원 번다.
음.
솔직히 천만 원 벌려면 진짜 고생 엄청 많이 해야 되는데 이게 너무 쉽게 소개가 되다 보니까 탄성일이라는 자체가 고급 기술인데 진짜 조금 속상하기도 하고, 근데 이거는 소비자들이 잘 모르니까, 예, 인테리어나 이런 부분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굉장히 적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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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 저도 잘 몰라서.
어떻게 보면은 좀 소외되는 느낌이 있는데 그 와중에도 열심히 하는 사람들은 진짜 열심히 하고 이 일에 자부심 갖고 전문성을 띠면서 일을 하고 있는데, 일부, 일부는 아니고 솔직히 많은 업자들이, 제가 일부였으면 아마 영상 안 찍었을 거예요, 유튜브.
네. 일부러. 네. 그럼 유튜브를 시작한 게 돈 때문인가요?
어, 유튜브는 절대 홍보, 돈 이런 건 별개 생각해 본 적도 없고,
돈을 벌, 뭐, 돈. 네. 사실 정의감을 이제 보여드리는 <laughs>
아, 제가 <laughs>
나하고 한판 붙겠다는 거야?
그 시공의 정석을 알려주겠다.
정의의 사도는 아니고, 예,
잘못된 공사 방법들로 속지 마라. 이제 이런 의도인 거죠?
예, 맞죠. 근데 정석은 없어요, 솔직히.
그쵸?
하지만 그래도 예전에 이제 처음 초창기 때 했던 사람들 그 기술력은 솔직히 무시를 못하는 기술력이었기 때문에 저도 그거를 고수하고 또 발전시키는 그런 의미에서 정석이라고 하는 거지, 꼭 정답은 없는 거예요, 따지고 보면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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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 인테리어는 정답이 없긴 해요. 어, 앞으로의 포부.
어, 대한민국 탄성업자들이 꼭 저를 따라야 하는 것보다는 이 정도의 기술력을 갖고 자부심을 가지면서 돈이 아닌 소비자를 기만하지 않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일을 했으면 좋겠어요.
네. 네. 네.
저는.
<gasps> 너무 멋있는 말입니다.
저는 단 한 번도 업체, 소비자 상대로 돈을 생각해서 일을 하기보다는 제 예, 자기 만족으로 일을 했기 때문에 제 자랑이긴 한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 소비자들이 좋아하고, 예, 업체도 좋아하고.
네. 자기 만족. 네. 네. 어, 그쵸. 그러면은 지금 탄성코트, 세라믹코트 이런 업체들이 되게 많아졌잖아요.
네.
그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?
전국에 제가 봤을 때 한 몇백 군데 될 것 같아요.
진짜 많아요.
예, 이게 제가 그렇게 많이 늘어난 이유 중에 하나가 장비가 발전한 것도 있지만 진입 장벽이 굉장히 낮아졌어요.
네. 네. 네.
그 이유가 학원도 많이 생겼고, 이 탄성 코트만 뿌렸을 때 그거는 원래 무늬를 살리고 압을 조절해서 엠보싱 느낌, 그리고 대리석 느낌의 그 딱 오 대 오 그 느낌이 있어요.
네. 네. 네.
그 느낌이 있었는데 세라믹이 나오고 나서부터 저희 말로 이제 풀 압이라고 그래요.
풀악.
네, 가장 압을 세게 때린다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.
네.
근데 그렇게 시공을 해도 세라믹은 그 무늬가 미세하게 나와요.
음.
미세하게 나오다 보니까 뿌리는 그 자체가 어렵지가 않게 돼 버리니까 사람들이 이제 쉽게 접근할 수가 있게 돼 버린 거예요.
네.
그래서 업체도 많이 늘어난 것 같고, 그래서 유튜브 보면 공통이 십, 가라시공이 구십, 그러다 보니까 같이 욕먹는.
네. 음.
원래 탄성 코트가 굉장히 고급 기술인데 요즘에는 아무나 하는 그런 기술력이 돼서 안타깝다고.
네. 네. 그쵸. 또 유튜브의 폐해일 수도 있어요. 너무 쉽게 접근성을 줬으니까.
이게 월천으로 너무 홍보를 해서 그래요.
월천.
네. 그리고 저희 직원들 보통 교육 받고 기술 배우는데 일 년 정도 걸려요.
네.
빠른 사람들은.
일 년?
네. 그 정도 해야 현장 나가서 어려움 없이 치는데, 어, 일, 이 주, 한 달, 두 달, 그거는 기술이 아니라고 보는 사람이라 저는.
음.
네, 굉장히 잘못된 거죠. 소비자들은 모르고, 네, 소비자 기만하는 거죠.
그쵸.
꼭 제발 이 영상이 널리 퍼져서 많이 알았으면 좋겠어요.
<laughs> 알고리즘 탔으면 좋겠네요.
네.
<laughs>
<laughs> 사서 그냥 대한민국 탄성 시공할 때 무조건 이거 떠서 다 알았으면 좋겠어요.
네. 한 십만 회 좀 됐으면 좋겠네요.
네. 아, 이왕이면 한 백만?
<laughs> 알겠습니다. 퇴근합시다. <laughs>
<laughs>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.
아이고.